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가자. 빼고 빼고 양폭탄은 도적이니까 들어봅시다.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하비스트 피넛버터 샌드로 뭐 하셔, 뭐 마시래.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추천, 강추. 하르피님 안녕하세요. 그냥 도둑덱인가? 일본? 일본 부럽다. 나도 일본 가고 싶다. 달달해요. 꿀맛이야, 꿀맛.
날 길들여 보시겠다.
음... 계속 순환시키는 게 좋겠지 아무래도? 쟤네도 오랜만에 보네.
고통이 나를 부른다.
오이씨, 뭐야. 활용을 너무 잘했는데 상대방이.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일본을 거의 전부 돌고 갔다고요? 도쿄? 도쿄를 갔구나. 일본을 갔다 온 게 도쿄를, 일본도 물론 도쿄긴 하지만 아무튼 도쿄에 갔다 오신 거군요. 도쿄, 도쿄 좋지. 도쿄 좋지. 좋겠다. 좋겠다. 도쿄 좋겠다. 기무기훈님이 매덕에 막 사보라고 하셔서 어? 매직 뭐 팩 사오신 거 있어요? 궁금한데? 뭐 뜯어보셨습니까? 아키하바라 카드 교환하는 거기 들려봤는데, 아 뭐 카드샵을 보신 거구나. 네, 카드샵을 봤는데, 아 이거 잡을 방법은 없지? 처음 보니까. 그럼 그냥 지금 타이밍에 이거 하자. 왕크루시 나와라 제발.
영원한 사냥을 시.
제발 왕크루시. 아니면 이거 센 거.
안 돼, 안 돼!
오케이! 얘도 너무 좋아. 아 카드 사진만, 사진만 찍고 상관없다고? 아 그래요? 그 뭐 휴머님 안녕하세요. 레전드 팩 그거. 여러분 유튜브에 매직 더 게더링 한 팩 뜯는 영상이 있는데 그 한 팩이 오십만 원이거든요?
카드가 너무 많아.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한 팩에 오십만 원짜리 팩. 구십사 년도에 발매된 팩. 상대방 햄파였네. 놀랍다. 햄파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다 타는데? 혼절까지도 있나? 근데 혼절 맞아도 상관이 없는 게 이거 중매 발동이라서. 감히 햄파를 해?
핸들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와씨. 열하나?
음, 이 차례도 될까?
무슨 상담인가요? 아, 뭐 어떤 거든 가능합니다. 연애 상담도 되고 인생 상담도 되고 그냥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고 싶은 게 없어도 가능하고 뭐 다 상관없어요. 근데 나 타는 거 카운팅 안 했는데 뭐가 나왔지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육, 칠, 팔, 구. 왕크러쉬 방금 탔지? 어. 아이씨, 로그를 못 봤네. 야수가 이거 하나가 나왔나? 기억이 정확히 안 나네. 어차피 할 거는 이거밖에 없어서 해봐야겠다. 없네.
결속, 정화, 완,
오히려 이걸 안 잡았을 때 상대방이 보자. 일단 이거 확정, 이거 확정이니까 치고 치고 이게 낫겠다. 내가 죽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맞는 것 같지.
카드가 너무 많아.
오케이, 혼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원 갔다 왔다고요? 하, 이 시간까지 학원에서 공부하다 오는 거야? 대단하다. 나는 학원이란 데를 제대로 가본 적이 없어서. 내가 공부하는 학원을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다니고서는 한 번도 안 갔을 거야 아마. 그림학원 입시 미술 하시는구나. 그러면은 그러면 저 팬아트 그려주세요. 너무 뻔뻔한가? 그런 거, 그런 거잖아. 그 뭐지? 실용음악과 학생한테 아, 친구면 야! 너 실용음악과라며 노래 하나만 만들어봐. 그런 느낌이지. 역겨운 짓을 해버리는 거 침묵복장. 음, 음...
랩터의 일격.
이것도 쓸 걸 그랬다 그냥. 아, 그려, 그려주실 의향이 있어요? 아, 그럼 전 너무 좋죠. 저는 너무 좋죠. 그려주시면 너무 좋죠. 이거 이 데미지도 무시 못해. 야수가 왜 아니지? 음... 백이 늘어났다. 나도 패거리 쓴 거다.
피해 안 받는 거 깔고 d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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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야 되는데 아마 코스트가 모자랄 거야. 타우리선을 쓰지도 않았으니까. 그럼 이번 한 턴 넘기고 그 다음 턴에 킬각 내는 거거든요.
이건 어떨까?
맘과 소멸을 먼저 하네.
나도 썩어 문드러져라.
후액을. 내가 근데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뭐가 있었지? 되게.
내 야수들은 어디지?
야수는 일단 그거밖에 없고 올라오고 타는 거잖아? 그냥 이게 낫지. 아, 오랜만에 핸파 하고 싶네. 핸파나 해볼까? 아, 근데 핸파 안 한지 거의 이, 삼 년 넘어가는 것 같아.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핸파를 굴릴 수 있을까? 소멸 두 장 다 썼지 지금? 그러면 이거 정리할 게 없을 텐데. 혼절혼절 이런 걸로 정리해야 될 텐데 말이지. 올빼미 잔상. 빼미 잠상, 잔상. 많이 바뀌었어요 핸파가? 아, 그래? 핸파를 안 한 지 거의 이, 삼 년 넘어가지고 요즘 핸파는 어떤지 모르겠네. 구독 끝났나 해서 하려는데 구독 중이시네. 아, 진짜? 고맙습니다. 그래도 잊지 않고 구독하러 와주시는 케이실님 진짜 사랑합니다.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그래서 내가 침묵침묵 골라놨지. 아유, 필드 비워주시네. 체력이 십사니까 킬각이 나오죠. 기가 막힌 타이밍. 꿍, 꿍, 꿍. 역시 죽기 렉사르가 만능이야. 뭐가 필요하면은 만들면 돼.